자, 6 나누기 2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사탕 6개를 2명이서 나눠 먹었어요. 자, 사탕 6개를 자, 2명이서 나눠 먹었습니다. 그러면 한 사람당 3개씩 먹으면 되겠죠. 사탕 60개를 둘이서 나눠 먹었어요. 그러면 한 사람당 사탕은 30개씩 먹으면 되겠죠. 여기 공이 하나 붙으면, 여기 공이 하나 붙으면 됩니다. 사탕 6개를 둘이서 나눠 먹으면 3개씩 먹는 거고, 60개를 둘이서 나눠 먹으면 30개씩 먹으면 됩니다. 자, 이건 뭐죠? 이거는 9 나누기 9는 무엇이냐 라고 물어본 겁니다. 9 나누기 9. 자, 이건 뭐죠? 90 나누기 9는 무엇이 되느냐 라고 물어본 겁니다. 자, 한 개씩 먹으면 되겠죠? 사탕 9개를 9명이서 나눠 먹으면 한 개씩. 자, 사탕 9개를 9명이서 나누어 갖는다. 그러면 한 개씩 가지면 됩니다. 사탕 90개를 9명이서 나눠 갖는다. 10개씩 가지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1, 여기에다가 10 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40명의 학생이 자연 관찰 학습을 갔습니다. 한 모둠에 2명씩 똑같이 나누면 몇 모둠으로 나눕니까? 자, 40명을요, 식을 세워볼게요. 2명씩, 둘씩 짝지으면 몇 모둠이 됩니까? 20모둠이 되겠죠. 40명을, 자, 여러분들 4 나누기 2는 2입니다. 사탕 4개를 둘이서 나눠 먹으면 2개씩 먹을 수 있습니다. 사탕 40개를 둘이서 나눠 먹으면 20개씩 먹을 수 있습니다. 자, 40 나누기 2는 20. 그래서 답은 20 모둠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도토리 90개를 다람쥐 3마리에게 똑같이 나눠줍니다. 몇 개씩? 자, 식을 세워볼게요. 도토리 90개를요, 다람쥐 3마리한테 나눠줍니다. 그러면 몇 개씩 줍니까? 30개씩이겠죠? 자, 여러분들 보세요. 9 나누기 3은 3입니다. 사탕 9개를 3이서 나눠 먹으면 3개씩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럼 사탕 90개는 3이서 나눠 먹으면 30개씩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30개라고 쓰면 됩니다. 자, 돋보기 40개가 있습니다. 4모둠에 똑같이 나누어 주려면 한 모둠에 몇 개씩? 자, 봅시다. 식을 세워보면요. 돋보기 40개를 4모둠에다가 나눠주려고 합니다. 나눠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몇 개씩이죠? 10개씩이죠? 자, 보세요. 사탕 4개를 4명이서 나눠 먹으면 1개씩 먹습니다. 사탕 40개를 4명이서 나눠 먹으면 10개씩 먹죠? 똑같은 방법으로 답은 10개라고 쓰면 됩니다.